연습문제 백십사 번. 영에서 사까지 정의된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이를 백 번 합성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자, 그러면 보면 얘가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함수를 하면은 y는 기울기가 한 칸 갔을 때 두 칸 갔을 때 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 x가 자, 영에서, 음, 영에서부터 이까지일 때, 그러면 이에서부터 x가 사까지인 거는 뭐가 되면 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에프 일은 일 넣으면 여기 넣으니까 일 넣으면 뭐가 돼? 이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 하면 이 넣으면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다시 영 되겠네. 자, 그럼 세 번째는 영 넣으면 사가 되고, 아니 영, 일, 세 번 했을 때 사가 되고, 그 다음에 네 번 합성하면 사 넣으면 이가 돼, 사, 이가 되고, 자, 다섯 번 합성했을 때 이 넣으면, 이 넣으면 여기다 넣어야지. 이 넣으면 영 되고, 여섯 번 합성했을 때 사, 그 다음에 일곱 번 합성하면 이, 이, 영, 사, 이, 영, 사, 그 다음에 또 뭐겠어? 이, 영, 사 이렇게 돌아가겠지. 이, 영, 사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그러면 백 나누기 세 개로 되니까 삼십삼 돼서 나머지가 뭐가 된다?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구십구가 돼서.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합성하면은 에프 백, 백, 일은 뭐가 된다? 이가 된다.